풀깎기를 하다 보니까 아, 뭐 정말 개운해지고 있어요. 그 길주인은 주변이. 자, 여기는 지난번에 깎았던 곳인데, 아, 그 어떤 동네 할머니가 몇십 년째 와서 아, 고사리를 꺾던 고사리 밭입니다. 제 그 아, 관리하는 곳에 있어요. 그리고 이 근방에는 가시덤풀이 엄청 우거져 있었는데 제가 어제 싹 베어내서 한쪽으로 저쪽으로 몰고 갔습니다. 좀 남은 곳이 있는데 여기는 오늘 음, 완전히 예초기로 없앨 거고요. 자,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도, 이렇게 진입하는 그 진입로 길인데 이쪽도 막 웃어, 우거진 건 뭐 어수선한 건 마찬가지였는데 제가 다 지금 비었고요. 예, 나무들이 아주 그냥 너무 막 보기 싫을 정도로 막 뒤성켜 있어 갖고 어제 이걸 다 나무들은 지금 잘라내고 그 조금 꼭 필요한 것들 남겨놨습니다. 이 필요한 것들은 제가 필요한 거예요. 산초나무 몇 개 하고 어, 막 칡넝쿨에 덮이고 감기고 했던 소나무가 대여섯 그루가 지금 있었어요. 이 소나무가 없어요. 다 예전에 산판을 해서 변해서 잡목만이 있었는데 제가 살리고 있습니다. 저쪽 하다만 곳은 아, 막 보기에도 막 좀 으스스할 만큼 아, 막 이렇게 우거져 있는 곳인데 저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가시덤풀이 아주 그냥 세차게 나 있어서 낫으로 베기도 힘들고요. 예초기로는 베지지도 않고 그런 곳, 곳들이 지금 군데군데 있어요. 그래도 제가 한번 깎아볼 수 있는 만큼 깎아보리 생각합니다. 음, 가시덤풀이 좀 무서워요. 어제 가시들 많이 찌, 찔렸어요. 손, 손가락, 뭐 팔꿈치, 아, 무릎 쪽으로도 막 가시가 박혔는데 그 정도야 뭐 각오해야죠. 아직 안개가 걷히지 않아서 에, 시간은 충분히 해 떠오를 시간인데 아직도 어, 어둡습니다. 참새 여기 한 마리 이렇게 예쁘게 앉아 있고요. 이쪽에는 또 몇 마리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
야, 풀 뜯어 먹냐? 걔가 풀 뜯어 먹는다고, 풀 뜯어 먹으면 뭐 어쩐다더니. 염소냐 임마? 얘도 지 역할을 다 하네. 쥐새끼 잡았어요, 쥐새끼를. 큰 쥐, 왕쥐 하나 잡았네. 엠마, 왜 이렇게 까불어?
그래도 오늘 이 녀석이 한 건 했습니다. 아, 쥐를 한 마리 잡았어요. 참, 밥과 한 번 했다. 딱 한 번 말씀만 하더니. 어, 이쪽 언덕을 아까 깎았는데요. 사실 이 언덕은 코스모스가 군데군데 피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코스모스 때문에 다른 풀을 못 깎았는데, 이제 코스모스도 지고 씨앗 맺히고 그래서 어, 이때 어, 마무리를 쳤어요. 쭉 언덕이 쓸모 없습니다. 바위들이라서 푹 저 칡만 칡만 자라요. 칡. 그래서 아, 여기를 뭘로 쓸까 궁리 중입니다. 손! 야야야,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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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이쪽도. 어디서 그런 건 배웠어? 손은 배웠어. 그래서 여기가 주변 환경이 상당히 좋아요. 뭐 물이 흘러오고 흘러 내려가는 게 보이니까 어, 나름대로 운치도 있고 풍경도 참 좋은데, 문제는 근처에 돼지막이 있어요. 돼지막이 있어 가지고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. 아침 저녁으로. 그래서 냄새 때문에 어, 이 살기가 어려워요. 사는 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는 괜찮은데 사는 건 어, 고려해, 고려가 아니라 못 살아요. 냄새가 너무 심해서. 손, 어, 풀을 깎기 시작하고 거의 한 달째. 아, 진짜 지겹습니다. 지겨워. 아직 다 못 깎, 못 깎았어요. 깎아야 할 곳이 아직도 남았으니. 어, 전투에서는 제가 이기고 전쟁에서는 진 느낌입니다.
어제는 사실 죽을 뻔했어요. 이 녀석 때문에. 이 녀석하고 저하고 같이 죽을 뻔 봤어요. 차, 차를 뒤에다가 이렇게 매달고 끌고 다니는데, 뭐 항상 어, 적정한 간격 유지해 가면서 제가 잘 뒤를 쳐다보면서 예, 따라오는 걸 보고 가거든요. 근데 이제 딱 도착해 가지고 뭐가 당기는 듯한 느낌이 나서 기분이 이상해서 나와봤어요. 그랬더니 체인을 그 뒷바퀴로 이 녀석이 먼저 와가지고 오는 바람에 감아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심란하기도 한데, 아, 이게 예, 브레이크 걸고 엔진 브레이크까지 걸어 놓고 그 밑으로 들어가서 풀라고 하니까 풀어져야 말이죠. 안 풀어져요. 아, 힘들다 하고 있는데 차가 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띡, 띡 김사나. 그래서 뭐 하다 말겠지. 근데 계속 밀려요. 약간 경사져 있거든요. 나와가지고 손으로 밀었어요. 그랬더니 이제 쭉쭉 밀리는 거예요. 아우, 그 얘가 거의 이만큼 바퀴에 거의 뭐 목 있는 데까지 감겨 있는 터라, 만약에 이게 진짜 한 일, 이 초만 늦었어도 얘 감겨 죽었어요. 차에 뒷바퀴에 밀려서. 얼른 손으로 밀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고, 어, 차 문 열고 그냥 순식간에 브레이크 다시 잡고 나와봤더니 이 녀석이 거의 여기에 코에 땅에 바퀴에 깔릴 정도로 다 하고 있어요. 아이고, 그 기어 들어가서 그거 푸니라고 한 십여 분 낑낑거렸습니다. 얘 살리려고. 얘 살리려다 저도 죽을 뻔 봤어요. 얘는 그걸 아나 몰라. 하... 알았으니까 오늘 쥐를 한 마리 잡았겠지. 이제 손 저쪽, 이쪽. <laughs> 이쪽도. 이 좀 어영부영한 개라도 있으니까 망정이지, 없으면 제가 지금 여기 사박 오일 <laughs> 아니 나 사박 오일은 처음이네. 사박 오일 동안 풀을 깎고 있으니. 응? 개. 아이고, 깎으면 정말 개운하고 시원해요. 정말로 깨끗합니다. 해가 졌으니까 이제 슬슬 돌아가야 되겠습니다. 달도 반달이 떴네. 이 군데군데 나무가 있어서 특히 소나무 같은 경우는 정말 귀한, 여기, 여기에서는 정말 귀한 나무입니다. 옛날에는 소나무가 온통 소나무 밭이었는데 이제 다 배, 변해버린 뒤에 소나무가 없이 민둥산이 돼버렸었는데 소나무가 몇 그루씩 지금 보여요. 새끼로. 그래서 소나무 주변도 깨끗이 좀 치우고 예쁘게 자라도록 전지도 좀 하고 그러다 보니 좀 속도가 느린 사람인데도 더욱 속도가 느렸어, 느려서 이제서 다 못 끝냈습니다.